캐치 자동매매와 조건 검색식을 배우고 싶은 분은 주식이안TV 카페로 오세요. 국내의 기초부터 알려주는 곳은 주식이안TV가 유일합니다. 주식이안TV의 이안입니다. 이번 강의는 저번 강의에 이어서 기초 6강입니다. 아직 처음부터 시청하지 않은 분들은 처음부터 정주행해주세요. 호가창 관련 조건식은 잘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호가창에도 일정한 상승 법칙이 존재하며 다양한 스킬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호가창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하여 매매 승률을 올려보세요. 조건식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아무리 해도 주식 실력이 늘지 않거나 주식이 어렵게 느껴지는 분은 조건식 공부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주식 성공의 지름길로 갈 수 있으니 꼭 공부해보세요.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을 두고 멀리 돌아가지 마세요. 총잔량은 매수호가 잔량과 매도호가 잔량이 있습니다. 이 수량은 현재 이 종목이 시장에서 관심주인지 소외주인지 가늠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호가 잔량이 너무 낮은 경우에는 큰 자금으로 매매하기 힘든 종목이 많습니다. 특히 중소형주에서 호가 잔량이 1000주 이하라면 매수하기도 힘들고 매도하기도 힘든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호가 잔량의 수치를 일정 이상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호가 잔량은 2만 이상이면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일 주도주를 매매하고자 할 경우에는 호가 잔량 수치를 보다 더 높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일 거래량이 많은 종목을 위주로 매매하고자 할 때는 최소한 매수, 매도 호가 잔량을 10만 이상으로 한다면 잡주는 걸러주고 매매할 수 있습니다. 순매수 잔량 조건식의 의미는 총매수 잔량에서 총매도 잔량을 뺀 수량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총매수 잔량이 더 큰 경우에는 세력의 매집 구간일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주가가 눌림목 구간에 진입할 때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합니다. 반면에 총매도 잔량이 더 클 때는 주가가 상승 구간입니다. 따라서 이 조건을 사용할 때는 호가 잔량비와 함께 사용해 줄 때 더욱 빛을 발휘합니다. 순매수 잔량이 1만 이상 조건식을 사용하면 현재 매수 잔량 호가 비율이 더 큰 상황을 알려줍니다. 이 구간에서는 분봉상 눌림목 구간일 확률이 높습니다. 100%는 아니므로 맹신은 금물입니다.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뜻입니다.
순매수 잔량이 마이너스 1만이면 매도호가 잔량이 더 큰 상황입니다. 이때는 주가가 분봉상 상승 구간일 확률이 높습니다. 매도 매수 잔량비는 총매수 잔량을 총매도 잔량으로 백분율로 나눈 값입니다. 순매수 잔량은 직접적인 수량을 알려주지만 이 조건식은 비율로 현재 호가 잔량을 표현해줍니다. 매도 매수 잔량비가 200% 이상이면 현재 총 매수 잔량이 총 매도 잔량에 비해서 2배 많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은 일반적으로 분봉상 하락 구간입니다. 눌림목 표현에 유용한 구성입니다. 매도 매수 잔량비를 50% 이하로 설정하면 매도 잔량이 현재 50% 이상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주가는 상승 구간일 확률이 높습니다. 총량 대 우선호가 잔량비는 전체 총 잔량 대비 최우선 매수나 매도 호가의 비율을 설정하는 조건식입니다. 이것을 활용하면 현재 매도세와 매수세의 힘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최우선 매수호가 잔량이 큰 상황이고 점차적으로 매수호가 잔량이 적어진다면 최근 가격 근처 아래로 매수호가가 크게 깔려있는 상황을 알려줍니다. 일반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때는 매수 잔량에서는 최우선 매수호가 비율이 높으면서 총 매도 잔량이 많은 상태일 때 주가가 상승하는 경향이 큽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총 잔량 대 매수 우선호가 잔량비를 20% 이상으로 설정하면 전체 매수호가 10호가에서 잔량 대비 상당히 큰 비율입니다. 이해가 안 갈 수 있으니 호가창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우선호가 잔량비를 보면 전체 매수 총잔량 61,385주에서 36,262주입니다. 즉 20% 이상의 최우선 매수호가 잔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가 잔량비는 몇 가지 유용한 옵션을 내포하고 있으며 종류에 따라서 원하는 호가창 상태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옵션 하나하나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매도 총 잔량이 매수 총 잔량보다 많은 상황을 만들어서 주가의 상승 구간을 규정하고자 할 때는 이렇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가가 상승할 때 매도 총 잔량과 매수 총 잔량을 확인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매번 그런 것은 아니지만 통상적으로 매도 총잔량이 많을수록 주가는 상승하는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수치를 얼마로 규정하느냐에 따라 주가 위치가 정해집니다. 매도 우선 호가 잔량이 매수 우선 호가 잔량보다 많은 경우에 주가 상승 구간에서 더욱 주가를 끌어올릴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매도 호가 잔량이 크다는 뜻은 세력의 매도 물량이 세팅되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손바꿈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배운 호가창 관련 조건식을 이용하여 돌파 조건식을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돌파 조건식의 기본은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이므로 볼린저 밴드와 호가창 조건식을 조합하여 기본 타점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따라하면서 본인만의 조건식을 구성해 보세요. 당일 단타용으로 가능한 볼린저 밴드 돌파 매수 타점이 나오는 조건식을 제작했습니다. 일반적인 조건식은 볼린저 밴드 돌파 조건과 거래량, 추세 등이 들어가서 매수 타점이 구성되지만 이 조건식은 호가창의 흐름만으로 매수 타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다른 기초식과 조합하여 자신만의 돌파형 호가 조건식을 완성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호가창 조건식을 집중적으로 공부해보았습니다. 호가창은 많은 변화가 있지만 그곳에서도 어떤 법칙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차트와 호가창을 보면서 이 조건식의 종목이 검색될 때 차트상 어떤 자리에서 잡히는지 보면서 최적화 작업을 해본다면 상당히 좋은 공부가 될 것입니다. 이번 강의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 매주 2개의 강의가 업로드될 예정이며 모든 기초 조건식을 다룰 예정이므로 꾸준히 영상을 따라서 공부하다 보면 조건식 공부는 마스터 될 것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네이버 주식이안TV 카페에서는 다양한 시스템 트레이딩 기법과 수식, 조건 검색 시 기초와 응용, 자동매매 조건식을 표현하는 방법, 자동매매 운영법과 매뉴얼이 준비되어 있으니 자동매매 공부가 필요한 분은 방문해주세요.